화이팅!
가운데 계신 분들은 좀 도와주세요. 예, 그렇지. 예, 도와오세요.
김태균 전라남도의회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화면으로 보이시는 것과 같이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요.
반갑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의장 김태균입니다. 우리 2024년 전남 동부권 일자리 박람회가 우리 광양만권의 중심이자 기업하기 제일 좋은 도시 광양에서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기업이 없으면 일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업하기 좋은 도시 광양을 표방하고 있는 이곳에서 아마 동부권 일자리 박람회가 열리지 않는가, 참 오랜만에 열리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찌됐건 우리 동부권은 전남에서 제일 경제 도시이면서 또 생산력이 제일 풍부한 도시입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직장을 좀 열매를 맺으시면은 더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전라남도 의회에서 양질의 일자리, 그 다음에 좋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광양에 오신 것을 환영하면서요. 저도 양질의 일자리, 좋은 일자리, 일자리 박람회를 통해서 좋은 기회를 얻기를 바라면서 앞으로도 계속 저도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로 우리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전라남도와 기업, 협단체가 아름다운 그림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자, 더 좋은 내일, 더 좋은 전남.